여기 국내산 재료만 올곧게 고집하며 반찬을 통해 진심을 나눈다는 한 가게가 있습니다. 60평생 식지 않는 요리에 대한 열정으로 진심 어린 반찬 가게를 열었다는 오늘의 주인공.
여기는 행복을 요리하는 곳입니다. 엄마의 사랑과 손맛으로 정성가득 사랑가득 반찬에 담아드립니다.
이 문구는 누가 쓰신 거예요?
제가요 항상 이런 마음으로 반찬을 만들고 싶어갖고 거울 삼아서 쓴 거예요.
그런 어머니의 천성을 이어받은 딸까지 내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자는 마음으로 만든 반찬 가게. 더 나아가 많은 이들에게 맛있는 반찬을 나누고 싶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 비전동 소사벌지구에서 반찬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정혜자입니다.
진심이 가득 담긴 진심을 나누는 반찬 가게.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특별한 주인공이 있다는 소식에 제작진이 찾은 곳은 경기도 평택시의 한 가게 앞. 이곳이 어디인고 둘러보니 간판이며 메뉴판이며 식당이라도 찾아온 걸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저희는 반찬 가게예요.
세상에나 가판대에 놓인 수많은 반찬들. 한국인의 밥도둑 여기 다 있나요? 에? 다 있어. 군침도는 통통한 계란말이부터 <laughs> 맛깔나게 버무린 꽈리고추 조림이랍니다. 추억의 맛 분홍 소시지까지. 사장님, 반찬 소개 좀 더 해주세요. 에?
이거는요, 저희 친정 동네가 청양이거든요. 거기에서 나오는 서리태콩으로 제가 정성스럽게 집간장 넣고 어간장 넣고 해서 엄마가 옛날에 도시락 반찬 많이 해주시던 거 생각나서 항상 해놓곤 합니다.
솜씨 좋은 어머니의 반찬 솜씨를 그대로 물려받았다는 주인공. 자신이 먹었던 추억의 맛을 잊지 않고 재현해낸다는군요. 이곳에 하이라이트 반찬이 있다 하던데.
이거는 한우 장조림이거든요. 저희 고향에서 파는 한우 고기로 양지로 해서 한우 다른 데서는 진짜 맛볼 수 없는 저희 최애 메뉴예요. 저희 집 반찬.
정성 가득 담긴 반찬에 꾸준히 찾는 손님들도 참으로 많다네요. 주인공의 정성은 사실 부모님으로부터 비롯됐답니다. 예부터 가난한 이들과 동네 사람들에게 음식을 늘 대접하고 나눴다는 그녀의 부모님. 그 천성을 물려받은 이가 또 있답니다.
엄마, 왔어.
바로 주인공의 딸 지연 씨. 세상 반갑게 맞이하는 주인공. <laughs> 그녀 역시 엄마의 천성을 물려받아 국가대표 영양사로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우, 저희 딸이에요. <laughs> 네네.
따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인공과 딸이 가게를 나와 차를 타려고 하고 있다.
딸이 오자마자 가게를 나서 어딘가로 향하는 두 사람. 본업인 영양사를 제쳐두고 엄마의 일일 운전기사를 자청한 딸 지연 씨.
우리 따님은 운전기사네요?
네.
어머니는 편하시겠어요, 따님이 운전해가지고.
네, <laughs> 감사하죠. 그리고 다른 때는 저희 남편이 많이 도와줘요.
천성도 천성이라지만 가족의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의 반찬 가게도 없었을 거랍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평택 최대 전통시장. 갖가지 재료가 아주 즐비합니다. 그래요? 이거저거 빠짐없이 둘러보다 드디어 한 가게에 들른 혜자 씨.
어머니 뭐 사시려고요?
아우, 새우젓 사려고요. 이제 김장도 얼마 남지 않고 그래서 새우젓 좀 많이 사가려고요.
대부분 고향인 충청남도 청양군에서 재료를 공수해오지만 필요한 국내산 재료를 구하기 위해 근처 시장 들리기도 빼먹지 않는다는 주인공.
우리 어머니 여기 단골이에요?
네, 자주 오시죠? 네.
<laughs> 단골답게 시장 인심 듬뿍 담아 새우젓을 꽉 채워주신 사장님. 국내산 재료답게 통통하니 가까이서 봐도 새우젓이 참 실하네요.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곧 다가올 김장을 위해 이번엔 채소 가게에 들린 주인공. 김장 외에도 반찬 재료를 위해 두둑히 골라 담아봅니다. 그렇게 양손 가득 재료를 들고 돌아가는 길, 문득 정성 가득한 반찬 가게를 운영하게 된 이유가 궁금한데요.
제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하는 게 뭔가 생각했더니 음식을 해서 나눌 때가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요식업에 종사하면 고생한다는 어머니의 말씀에 늘 다른 직종을 택했던 효녀 혜자 씨. 그러나 요리에 대한 열정은 식을 줄 몰랐답니다. 그런 그녀에게 늘 큰 힘이 돼줬다는 가족들. 시장에 들렀다 다시 돌아온 반찬 가게. 가게에 돌아오기 무섭게 또다시 분주한 혜자 씨. 보여줄 것이 있답니다. 귀여운 미니 장독대 안에 담긴 건 대체 <laughs> 뭘까요?
네, 요거는 일반 된장이고요. 요거는 서리태로 청국장을 만들어서 띄운 된장이에요.
혜자 씨 반찬 가게 찐 핵심, 고향인 청양군에서 직접 담근 서리태 된장이랍니다. 검은 서리태 된장은 물론 구수한 깊은 맛이 담겨있는 일반 된장까지 있네요. 주인공의 반찬을 더욱 맛깔나게 만들어줄 고추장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장도 담그세요?
네, 시골에 친정집이 있어서 거기에다가 담궈놓고 쓰고 있어요.
여전히 남아있는 고향집. 그곳에서 혜자 씨는 각 반찬에 더욱 깊은 맛을 내기 위해 손수 장을 담근답니다. 이건 생선을 넣어 만든 어간장이라고 하네요. 공기 좋고 물 좋은 시골에서 정성 가득 담아 만든 장맛. 그 맛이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 장을 꺼내놓고 본격적으로 반찬을 만들고자 하는 주인공, 첫 반찬은 뭡니까요?
제가 장아찌 3종 무침 하려고 그러거든요. 매실, 마늘종, 마늘, 장아찌 다 먹어서 한꺼번에 무치려고 그래요. 장아찌 3종 무침.
새콤달콤 흰밥에 장아찌 하나만 있어도 한 끼 뚝딱인데 혜자 씨의 장아찌는 무려 3종 세트 장아찌랍니다. 게다가 청양고추로 유명한 청양군의 고추장까지 들어가니 아이고 이거 배고파집니다. 에? I'm hungry. 이거 뭐요?
아, 이거는 제가 딸기잼이에요. 장아찌에 딸기잼을 조금 넣으면 풍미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반찬 가게를 열기 전 한 번도 반찬을 사 먹어본 적 없을 정도로 늘 요리에 진심이었던 주인공. 그런 혜자 씨만의 특별한 비법이 바로 이 딸기잼이랍니다.
다른 조미료 양념 없이 그냥 순수한 그 맛을 살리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넣고 장아찌를 무침하는 거예요.
윤기가 쫄쫄쫄! 딸기잼이 들어가 더욱 새콤달콤해진 장아찌. 아직 끝난 게 아니죠. 고소한 참기름까지 부어줘야 한답니다. 참깨까지 넣어주면 드디어 완성이라 하는데요. 하하, 그 참 흔하디 흔한 장아찌 반찬에도 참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군요.
장아찌 3종 완성입니다.
아, 오늘 이게 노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혜자 씨네 반찬 가게에 들려 장아찌 하나 사가고 싶네요. 그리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엄마를 돕기 위해 나선 지연 씨. 반찬 가게 인기 메뉴 중 하나인 달콤한 호박죽을 만든답니다.
아, 이거는 늙은 호박이랑 단호박이랑 섞어서 같이 만드는 호박죽이에요. 그냥 늙은 호박만 쓰면 색깔이 조금 안 나서 색깔을 좀 예쁘게 하려면 좀 단호박이 들어가야 돼요.
언뜻 보면 다 흔한 반찬 메뉴건만 혜자 씨의 반찬 가게에는 하나같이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호박죽 하나만으로 든든할 수 있도록 쌀가루가 아니라 알알이 씹히는 쌀을 곱게 씻어 넣는다 하는데요. 정성뿐이 아니라 반찬 가게를 향한 열정도 대단하다는 혜자 씨.
사실 일이 바쁘다 보니까 이제 자주는 못 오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뭐 많이 물어보세요. 요즘 신메뉴들은 없냐? 뭐 요즘 네, 요즘 뭐 젊은 사람들이 잘 먹는 메뉴들 뭐 어떻게 하면 반찬 뭐 나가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셔서 온라인으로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세대 차이가 있으니까 예, 제가 조언을 많이 받고 있어요. <laughs>
부족함 없이 하나라도 더 좋은 반찬을 만들어내고 싶다는 주인공. 더욱 다채로운 식감과 달콤함을 살리기 위해 팥을 넣는다는 혜자 씨. 팥 역시 오직 국내산만 추구한답니다. 시골 면장이셨던 그녀의 아버지. 어릴 적 혜자 씨의 기억 속 아버지는 늘 가난한 이들과 마을 사람들을 집으로 불러 모았답니다. 피는 못 속이는 걸까요? 손님뿐만이 아니라 이웃 주민들까지 북적이는 혜자 씨네 반찬 가게. 늘 나누고 아낌없이 퍼주는 주인공의 성품을 이웃들 역시 잘 안다는군요.
언니는 이렇게 퍼주는 걸 너무 잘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도 이렇게 한 번씩 와서 보면 도대체 저렇게 해서 남는 게 있을까? 그래서 사랑방이에요. <laughs>
반찬 가게를 해온 지도 어느덧 만 3년째. 반찬 가게를 지속해온 데는 가족 외에도 많은 이웃들의 도움과 격려가 컸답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할 수 없는 일을 사실은 이 동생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를 경영하는 것 같아요.
주인공이 비닐봉투를 꺼내고 있다.
이웃들이 가고 가판대 안 반찬을 꺼내든 혜자 씨. 두 손에 직접 반찬을 쥐어들고 가게 밖을 나선 주인공. 갈 곳이 있다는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반찬 좀 드시라고 갖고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맛있게 드시라고요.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배달이라도 가시나 했더니 가게 근처 골목길 바버샵에 반찬을 나눠주러 왔다고요?
그 두부조림이랑 제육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맛있죠?
네, 그때 배고파서 그냥 안 데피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그냥 그 상태로 먹었어요.
반찬 가게 운영도 바쁠 텐데 근처 상인들에게 직접 만든 반찬을 나누는 혜자 씨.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반찬, 원래도 자주 챙겨주십니까?
자주 챙겨주세요. 혼자 산다고 밥 굶지 말라고 반찬 같은 거 해주시고 밥도 냉동돼 있는 거 이렇게 그 집 가서 데펴 먹으라고 좀 챙겨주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주변 이웃들의 마음까지 따스하게 만드는 혜자 씨의 마음씨 참 보기 좋습니다. 오전부터 바삐 움직인 덕분일까요? 하나둘 찾아온 손님들. 익숙한 듯 서로 대화하는 모습답게 방문한 손님들 역시 반찬 가게를 자주 찾는 단골이랍니다.
아, 여기 사장님이 원료를 좋은 걸 써주셔서 믿고 먹는 데예요. 네, 또 이렇게 간이 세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주인공이 반찬을 포장하고 있다.
반찬 가게를 찾는 건 근처의 단골 손님들뿐만이 아니랍니다. 이곳의 최특히 직접 담근 된장은 물론 모든 반찬을 전국 각지에서 택배로 배달하고 있다고 하네요. 사실 재료값만 해도 남는 게 없다는 주인공의 반찬 가게. 그러나 맛있게 만든 만큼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맛있게 먹었으면 하는 주인공의 마음이겠죠.
너무 요즘은 조미료를 많이 먹다 보니까 저희의 음식의 고유한 맛을 잃어버리니까 저는 그 맛을 살리기 위해서 엄마가 해주는 밥처럼 저희 가게에서도 맛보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할게요.
좋은 재료에 정성을 가득 담는 특별한 반찬 가게. 혜자 씨의 반찬 가게가 더욱 빛나는 건 그녀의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요리에 대한 애정과 열정으로 가득 버무려진 혜자 씨네 반찬 가게. 하하, 잘 들렀다 갑니다.